엠마, 뭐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어? 뭐 이렇게 쳐다보고 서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꿈. 그렇게 좋아, 송이. 그렇게 좋아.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알았어, 기다려. 어, 그래, 그래, 가자. 어, 가자. 알았지. 어. 놀자고, 복순아. 같이 놀재. 언니, 놀아. 놀자. 그잖아. 봐봐, 송이가. 언니, 놀자. 언니, 나랑 놀자. 옳지. 같이 놀아야지, 그렇게. 사이좋게. <laughs> 복순아. 복순이는 이제 송이 좋아하네. 이뻐하네. 송이가 원체 착해가지고. 원체 착하고 성격이 좋아요, 송이가. 응? 이런 강아지 처음 봤어요. 송이야, 어. 언니랑 놀고 싶어, 송이가? 복순이가 이제 안 무서워하고 많이 친해졌네, 둘이. 복순아, 봐. 송이, 아, 착하지? 안 무섭지? 아이고, 복순이가 놀아주는 거야? 복순아, 네가 언니라고 놀아주는 거야? 치. <laughs> 야, 등치는 그냥 송이가 더 큰데. 심심하니까 놀아주는 거만. <laughs> 송이야, 사이좋게 놀아. 응. 아이고, 사이좋게 잘 노네. 응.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 노네. 복순아, 봐봐. 사이좋게 노니까 얼마나 좋아. 안 심심하고. 응? 아이고, 잘 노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잘 노네.
너무 예쁘다.